제가 직구를 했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핑크 컬러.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생긴 파우치를 처음 봤어. 이것은 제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크림이랑 같이 매치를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저한테 파운데이션은 오직 진짜 제일 추천하는 명품 핸드크림. 수납이 많이 돼서 이거는 약통이에요. 강력 추천하는 캔디. 미팅 자료 종이로 받는 거는 그래서 쓱 넣으면 이 서류 케이스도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고 진짜 딱 놓고 물 마실 때 쓰는 거고. 아, 이거 너무 많아갖고 지금 1시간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제 가방부터 좀 소개를 드려볼게요. 요거는 제가 세상에 있는 모든 보부상들에게 추천하는 최고의 명품 가방이에요. 수납이 진짜 많이 들어가고 이 가죽이나 사이즈 대비 근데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스트랩은 이렇게 tote로 들 수 있는 스트랩 하나, 그리고 숄더로 들 수 있는 스트랩이 하나 내장되어 있고 분위기를 좀 바꾸고 싶다 할 때는 이 방도만 좀 다양한 디자인으로 갈아주면 될 것 같아가지고 또 오염이나 이런 것 때문에 걱정돼서 이너 백을 넣어둔 상태고, 전 사실 요거랑 그 디올의 북토트랑 좀 고민을 했어요. 근데 디올의 패턴이 저에게는 조금 유행처럼 느껴지기도 했고 질리지 않고 정말 출근 가방으로 매일매일 들고 다닐 수 있는 걸 찾았기 때문에 한 몇 주 들고 다녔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요거는 휘뚜루마뚜루 들만한 보부상 가방 찾으신다면 요거 강력 추천! 그럼 지금부터는 소지품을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laughs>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 텀블러. 1.18리터의 진짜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빨대를 고정할 수 있는 구멍이 하나가 있고 돌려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로 마시는 거고 이렇게 하면은 완전 닫히는데 다만 완전 밀폐는 아니에요. 그래서 음료를 넣고 막 가방에서 이렇게 안에 있는 내용물이 쏟아질 수가 있거든요. 사무실에서 큰 사이즈 컵이나 텀블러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합니다. 여기다가 물 1리터 가득 넣어놓고 먹으면 시원한 물을 그냥 책상에 앉아서 일할 때 오래오래 마실 수 있는 것도 있고 뜨거운 것도 잘 유지가 되고, 사실은 이렇게 큰 사이즈에 1리터가 넘는 걸 찾기가 거의 없고 거기다 보온 분행력 짱짱하면서 디자인도 예쁜 거. 그래서 그거는 이 스탠리의 퀸처가 유일해가지고. 그리고 이어서는 제가 정말 정말 귀여운 저의 지갑을 보여드릴 건데 <laughs> 짜잔! 너무 귀엽죠?
진짜 인형같이 너무너무 귀여운 카드 지갑인데 이걸 제가 29cm에서 우연히 보고 샀어요. 근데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어요. 가방이 크다 보니까 소지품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좀 급하게 꺼내야 되는 물건들은 여기다 넣어놓으면 바로바로 꺼낼 수가 있고 사이즈는 딱 카드 들어갈 만한 사이즈? 제 명함이랑 에어팟을 넣어놨습니다. 스트랩도 달지 말지 선택할 수가 있어서 스트랩 없으면 조금 더 이렇게 깔끔할 거예요. 근데 저는 가끔 이렇게 들고 다니려고. 진짜 부드럽고 그냥 기분 안 좋을 때 이거 만지고 있으면 <laughs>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얼굴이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다만 이게 핸드메이드라서 배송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셀린느의 카드 지갑에다가 카드는 넣고 있어요. 여기 앞에 하나, 뒤에 하나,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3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 그리고 이어서 요거는 제 인스타로 진짜 많이 질문을 주셨던, 저는 이제 아이패드를 주로 스케줄 관리로 쓰지만 그러니까 가끔 손으로 좀 빠르게 써야 되는 일들은 이렇게 노트를 꼭 하나씩 들고 다녀요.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제가 딱 좋아하는 모던하고 미니멀한 스타일이어서 생각 복잡해서 메모장으로 쓰는 용도로 쓰고 있는 거고, 이거 말고 가방에 넣고 다니지 않지만 올해 다이어리로는 이렇게 핑크 컬러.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는 그날 뭐 일기 쓰거나 할 때만 집에서 꺼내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의 찐 스케줄 관리템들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저의 아이패드 에어 4세대고 오늘 에어팟 맥스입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카페에서 일할 때는 이 조합으로 일하고 있고, 이 겉에 스티커는 제가 예전에 노트북에다 붙이려고 로고 스티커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에어팟 맥스랑 이렇게 아이패드에다가 커스텀을 해줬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 케이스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 로지텍 제품이고 이렇게 펜슬 꽂을 수 있는 곳도 하나가 있고, 열었을 때 특별한 게 뭐냐면 짜잔! 이렇게 키보드랑 이 터치 패널이 있어요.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되게 신기한 게 그냥 따로 연결할 필요 없이 바로 연결이 돼요. 여기 있는 터치 패널은 사실 약간 뻑뻑해가지고 복잡한 문서 작업을 해야 될 때는 이렇게 마우스, 블루투스 마우스를 하나 더 연결해가지고 노트북만큼의 이제 활용성으로 M1 맥북 프로를 쓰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이게 진짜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가 힘들거든요. 케이스를 사고 나서는 노트북 대용으로 이거 들고 다니고, 그냥 아이패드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케이스 때문에 되게 무거워지기는 해요. 노트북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낫고, 이거 하나 들고 다니면서 미팅을 하다 보니까 정리도 잘 되고, 그리고 같이 커스텀한 이 에어팟 맥스는 여기다 이렇게 투명 이어컷 커버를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씌워줬어요. 워낙 제가 스크래치를 기존에 막 썼더니 나가지고 스티커는 분명히 벗겨질 것 같아서 이렇게 이어컷 커버 그냥 저렴하게 구매를 해가지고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따로 케이스를 안 끼고 다녀요, 여전히. 아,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는 아까 보여드렸던 제 노트북 케이스랑 깔맞춤이 되어 있는 이 이나피스케어와 케이스티파이의 콜라보 케이스입니다. 저는 이렇게 키치하게 써져 있는 레터를 좋아해요. 그냥 이렇게 사진 찍을 때도 너무 예뻐가지고 맥세이프가 되는 버전을 구매를 해가지고 그 충전이 필요할 때는 맥세이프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좀 저의 파우치류를 보여드릴게요. 세 개 다 들어있는데 일단 요거는 급하게 꺼냈어야 되는 수정 화장용 파우치고요. 스몰이랑 미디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넉넉한 미디움 사이즈 구매를 했고요. 제가 메인으로 들고 다니는 저희 화장품 파우치입니다. 저는 <laughs> 쇼호스트 이 방송 헤어 메이크업을 몇 년 전부터 그냥 제가 셀프로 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방송 갈 때는 파우치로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이건 일단 스타일난다 제품이고 되게 수납하기가 좋아요. 수납이 많이 돼서 이렇게 다 넣고 다녀가지고 제일 실용적으로 잘 쓸 수 있고 손이 자주 가는 파우치라서 보여드리고 싶었고 여행 갈 때도 쓰기 좋습니다. 이렇게 핸들도 있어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화장품은 진짜 소개해드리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나중에 뭐 Get Ready With Me나 뷰티템 추천할 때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요거는 좀 보여드릴게요. 요 안에는 뭐가 들었냐면 일단은 핸드크림. 요거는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핸드크림이에요. 뭐 향제품을 좋아하기도 하고 쇼호스트 일을 하다 보니까 진짜 저가부터 고가까지 시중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핸드크림을 써봤어요. 근데 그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이 딥티크 제품이에요. 웬만한 향수 바른 것처럼 향기가 나고 제형감도 진짜 좋고 이렇게 다 튜브 타입 재질인데다가 이게 위에 펌핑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짜면은 이렇게 바로 나오거든요. 끝까지 쓸 수도 있고 불편하지 않게 쓸 수 있어요. 명품 핸드크림들 진짜 비싼데 사용감 되게 불편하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다 마음에 들었었던 핸드크림입니다. 요거 향은 오카피탈 향인데 플레레드포랑 비슷하다고 해서 향수를 샀었는데 엄청 화려한 진짜 파리 백화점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이어서 내 스타일 아닌가 했었는데 얘를 핸드크림으로 바르니까 그 화려한 향이 약간 좀 살냄새처럼 중화가 한번 돼가지고 특히나 이거는 제가 뭐 미팅하러 갔을 때 막 너무 과한 향수 냄새가 아니라 그냥 저 사람한테 되게 좋은 향이 난다 라는 인상을 줄 수 있는 진짜 제일 추천하는 명품 핸드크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거 쿠션인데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사실 저는 저한테 파운데이션은 오직 랑콤의 땡이돌 뿐이에요. 전 지금 한 땡이돌 10병 썼거든요. 커버력은 솔직히 중간 정도예요. 막 과하게 건조하지 않으면서 정말 오래 붙어있는 파운데이션이 랑콤 땡이돌이라서 그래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색깔도 예쁘고 그거를 계속 이렇게 파운데이션으로만 쓰다가 맨날 여기다가 그 파운데이션 통째로 들고 다니니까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쿠션 있다고 한다면 써볼까? 완전 똑같다고는 할 순 없지만 건조하지 않은 지속력. 전 솔직히 진짜 중요한 날은 쿠션 안 챙기고 그냥 랑콤 땡이돌 파운데이션을 들고 다녔거든요. 못 믿겠어서 쿠션을. 근데 이제는 이거 쿠션 하나만 들고 갑니다. 약간 케이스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립. 제가 <laughs> 데일리로 방송에서 제일 많이 바르는 립이 이거예요. 이것도 제가 방송에서 처음 만나가지고 써보고 너무 좋아서 꾸준히 쓰고 있어요. 딱 이렇게 체리핑크 색이에요. 이 유리알 광택을 진짜 잘 살려줘요. 그러니까 막 착색이 심하다거나 엄청 지속력이 좋다고 말할 수 없지만 이 광택감이 오래 유지가 되면서도 컬러도 너무 예뻐가지고 저 얘도 한 지금 방송한 이후로 4통째 썼어요. 그리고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저의 보정 픽서고 그리고 립밤은 역시 라부르켄. 아, 그리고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제 봄이 오니까 약간 맑은 컬러들이 갑자기 또 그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주저없이 선택한 조말론의 블랙베리 앤 베이입니다. 진짜 조말론의 향수들은 맑고 분명해요. 레이어링을 하기도 너무 좋고 머리 아프지 않게 뿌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niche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너무 대중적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코라는 건 진짜 주관적인데 대중적인 향을 만들어낸 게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조말론에 대한 애정이 요즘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제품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 블랙베리 앤 베이입니다. 얘가 완성하는 이미지가 좀 시크하고 저처럼 무채색 옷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아니면 crop top이나 이런 제가 오늘 입은 옷들 그리고 아니면 뭐 슬랙스에 좀 중성적으로 칼단발에 옷 입었을 때 그럴 때 진짜 잘 어울리는 시크한 향이에요. 한 가지 팁이 이거 제가 지난번에 방송할 때 조말론 런던 담당자분께서 그 피오니 앤 블러쉬랑 같이 레이어링을 하면 좋다고 하셨어요. 이게 요 바디크림이랑 같이 매치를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피오니 앤 블러쉬가 약간 가죽향이 곁들여진 꽃향이거든요. 근데 이걸 같이 매치를 하면 되게 성숙하고 우아한 이미지에다가 중성적인 걸 딱 매치를 하니까 향이 너무 멋지고 예뻐요. 진짜 이 조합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무엇인지 궁금하실 거예요. 일단 파우치가 너무 예쁘죠, 여러분. 레이지 선데이 모닝 향수 보틀을 잠실 매장에서 사고 받았던 파우치인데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생긴 파우치를 처음 봤어. 짜잔! 이렇게 잡동사니를 담아뒀습니다. 가끔 이제 에어팟 맥스랑 에어팟 다 배터리가 나가면 전 진짜 패닉이거든요. 비상용 이어폰을 들고 다니고 있고 이거는 밴드. 그리고 가끔 제가 여기에 타투가 있는데 방송 갔을 때 타투를 가려달라고 하는 그럴 때는 이거 살색 테이프를 비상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보부상의 개념이라 하면 내가 원할 때 없으면 불안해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 들고 다녀야지 마음이 놓여요. 그리고 이것도 진짜 추천하고 싶은데 이것은 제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칫솔 세트입니다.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칫솔 있고 치약, 치실이 두 가지 사이즈로 있어가지고 이 컬러가 막 되게 예쁜 컬러들이 있는데 안타까운 점은 이제 스토어에서 살 때 구매하면 컬러가 랜덤으로 와요. 저는 이 파란색이 걸려가지고. 아, 그리고 <laughs> 이거는 없어서 너무 불안했는데 이제는 안심하게 된 빅토리녹스의 나이프입니다. 이거는 제가 일단 한번 펴볼게요. 이렇게 와인 오프너도 있고 제가 이 정도만 일단 뺐는데 가끔 가위를 써야 될 일도 있고 칼을 써야 될 일도 있는데 맥가이버 나이프를 하나 사야겠다 했는데 예쁜 게 없어갖고 고민이었는데 이번에 구경하다 화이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와인 오프너, 뭐 나이프, 캔따개, 그리고 이렇게 가위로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손톱 정리할 수 있는 거나 또 심지어 톱도 있어요. 저의 약간 무서운 소지품이고요. 이거는 약통이에요. 캡슐 모양이어가지고 너무 귀엽죠? 이거 말고 이렇게 길게 생긴 알약 타입도 있어요. 이 안에는 비타민 D, 뭐 비타민 C, 그다음에 프로폴리스랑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력 추천하는 캔디. 제가 이제 식단 관리하면서 입 심심할 때 먹을 만한 캔디를 찾다가 우연히 스토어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말 그대로 자일리톨 스톤, 자일리톨 캔디예요. 양치 후에 먹어도 되고 잠자기 전에 먹어도 되고 뭐 운전 중에 졸릴 때. 저는 이거를 너무 하나 먹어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맛이 다르거든요. 이거저거 먹어봤는데 솔직히 이게 제일 나아요. 이거는 페퍼민트 부스터라는 맛이고 훨씬 화한 맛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한 통을 다 먹고 리필용 이렇게 사서 채워가지고 먹고 있어요. 방송 들어가기 전에 좀 이렇게 입 신경 쓰일 때 먹기도 너무 좋고 근데 이거 진짜 화해서 화한 캔디 좋아하시는 분들만 추천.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미팅 자료는 이렇게 종이로 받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가방에 그냥 막 넣어두니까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서류를 정리할 수 있는 예쁜 서류 케이스를 샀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소품샵에서 구매를 했고 일단 너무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미팅 자료 종이로 받는 거는 여기 넣어가지고 쓱 넣으면 이 서류 케이스도 들어갈 만한 사이즈여가지고 옆에다가 깔끔하게 그냥 정리해둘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다른 텀블러. 이거 너무 예쁘죠? 용량은 350ml, tall 사이즈 정도 됩니다. 저는 이제 딱 모던한 디자인을 좋아하다 보니 그런 걸 찾다가 마침 또 포터랑 서모스랑 이렇게 콜라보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 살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 29cm에서 한번 품절이 돼서 진짜 땅을 치고 후회했는데 포터 공식 홈페이지에서 팔더라고요. 오렌지 컬러가 레트로 들어간 게 있고 근데 저는 워낙 화이트를 좋아하다 보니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고 이렇게 뚜껑 분리해서 저는 만족하고 쓰고 있고 이게 차라리 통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손이 들어가서 입구가 좀 작은 게 조금 씻을 때 불편해서 아쉽긴 하는. 그래서 이 스탠리는 진짜 딱 놓고 물 마실 때 쓰는 거고 이거 진짜 밀폐해가지고 커피 한 잔 이렇게 담아가지고 먹을 때는 이 친구를 주로 씁니다. 네, 그래서 제 What's in my bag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이 큰 가방 안에 있는 걸 소개하다 보니까 어느덧 해가 져가지고 <laughs> 제 얼굴에 노을이 지고 있어요. 저는 이제 프리랜서 생활을 오래 하고 있다 보니까 워낙 큰 짐가방을 늘 이고 다니면서 생활을 하고 있어서 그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특히나 보부상 키워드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요거를 올해 가장 많이 들고 다닐 것 같아가지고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거의 오늘은 모든 걸 다 털어갖고 다음에 또 어떤 What's in my bag으로 돌아오지 싶은데 봄맞이 좀 패션 haul이나 향수 소식도 제가 쇼핑을 진짜 한솥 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곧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